응? 엄마 14살 해버렸네. 이건 오늘 13일인데.
몇 번 해, 그거를?
오늘 날짜, 월 날짜.
음,
오늘이 이제 11월이니까 11개 하고, 이제 날짜 해야 돼.
음. 아, <laughs> 그런 게 있구나.
다섯, 여섯, 11, 12, 13. 오늘이 13일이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11, 11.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근심에 기쁨 떨어져. 근심에. 이제 봐봐. 이렇게 막 섞었잖아. 심시로.
음,
이렇게 다 맞아. 이렇게요.
근심에 기쁨 떨어져? 근심은 뭐고 기쁨은 뭐요? 하나면 하나지.
근심은 안 좋고, 기쁨은 이제 그날의 기쁨이지.
두 개가 떨어졌다고?
이제 이것은 달, 11월 달 근심.
아, 음,
달로 그래서 오늘 날짜는 기쁨.
음. 그러면 12월 달 전부를 뜻해?
11월, 오늘 날, 오늘 하루.
그러니까 11월 전, 오늘날은 기쁨이고 달은 근심인데,
11월 달로 해서 오늘 근심이 떨어지고, 날짜로 이제 해서 이제 기쁨이 떨어지고.
아, 좋네, 뭐, 그 정도면.
신기하다, 참 신기해.
이거 하나도 안 틀려.
어.
그렇게 돌 해도 하나도
엄마, 난방 단추 좀 다 잠그고 해봐. 또 하면 또 그렇게 나온가?
이제 다른 것 뒤에 또
일단은 이 하트 이런데 만지고 싶은 마음이 없어. 원래가 그랬어.
모르는 게
재미 같은 것도 못 느껴.
안 틀려. 틀렸다. 틀려서 틀려.
아, 오늘 떨어지진 않았구나, 계속.
이것은 갑오패라는 것이요. 갑오패.
음. 그건 이 똥은 버려버려.
피똥은 갑오에다 안 넣어.
아,
이거 갑오 아니냐요, 개수가. 이 계산을 해서 이렇게 하니까 이것이 약된다게 하더라고.
최고 좋지. 손으로 움직이니까.
좋은가, 무슨가. 이 갑오 계산을 하려니까 이제 그 시간상은 서툴지.
가보는 어떻게 됐을,
얘가 아곱끝이 되어야 뛰어.
아,
예. 4하고 6하고 10에다 9 아곱 아니라고. 이것은 이제 <clears throat> 8에다가 1 함께 갑오가 되고.
음. 그래갖고 끝이 이것도 떨어지는 건가?
이제 갑오가 떨어지지. 이제 떨어지면 좋고.
아,
이것도요. 장하고 7하고 2하고 함께 가보고.
음. 아, 계속 그걸로 하구나.
그렇게 이거 다 떨어지도록까지 해야지 이제.
음. 좀 높은 데다 하면 좋겠다. 허리가 덜 굽어지게. 나지막한 책상.
이것도요. 갑오가 안 되냐요. 여기 3이 열이 가면은 열이고 하나가 남으니까 8에다 하나 버티면 갑오가 되고.
음,
함께 이것이 얼른 못 배워.
음.
하다 보면 또 틀리고.
솥 아직 안 끌고 가?
안 끓어. 김치찌개 김치찌개 너무 안 해.
불 좀 줄이고 올까?
좀 김치찌개는 폭 떼야 물렁물렁하니 물러지지.
음, 음. 집에 이제 가스비가 안 나오겠네. 저거 전기로 하니까.
전기세가 많이 나오잖아.
얼마나 더 나오던가?
가스비보다 다 나와.
음. 전기 요금은 엄마가 내?
가스. 아, 전기가 관리비로 들어가지.
아.